아르헨티나는 좀 중간에 에이전트들이 워낙 좀 많이 많이 좀 이렇게 꼬여들었어요. 이런 표현이 적당한지는 모르겠는데, 그리고 저희가 알아본 바에 의하면 중국이 좀 아르헨티나를 접촉을 했던 것 같은데, 뭐 중국 축구협회가 실제로 움직였는지 여부는 알 수는 없지만, 그 중국의 프로모터들이 이제 아르헨티나 초청에 대해서 이제 그 작업을 하면서 match fee라고 하는, 우리나라 말로 하면 어떤 뭐 초청료라고 하는데, 그런 비용들이 너무 많이 올라서 저희가 좀 아르헨티나는 뭐 일찍이 좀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반면에 브라질은 올해 5월 달에 브라질 협회 축구협회 회장이 좀 새로운 분이 오시면서 또 마침 감독도 그 안첼로티 감독이 부임을 하면서 10월 달에 좀 아시아 원정에 대한 좀 기회를 찾으려고 했던 것 같고, 그러면서 저희하고 일본이 같이 접촉을 하고 경기를 성사시키게 되었습니다.